예스글로벌 차트의 속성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스글로벌 차트에 그려져 있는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는 속성 변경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지표의 속성을 변경하시고자 한다면 지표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더블 클릭하여 지표 속성창을 열고 기간값을 변경해 준다거나 차트 표시 탭에서 색상이나 굵기 등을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또 배경의 속성을 변경하시고자 한다면 배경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더블 클릭하여 차트창 속성을 열고 배경의 속성을 변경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기본 차트의 속성을 변경하시고자 한다면 봉차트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더블 클릭하셔서 기본 차트 속성창을 열고 기본 차트의 속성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차트 속성창의 주요 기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차트 속성창의 선택 탭에서는 차트 툴바에 나와 있는 내용과 동일한 내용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건수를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일간, 주간, 월간, 분으로 어, 차트 주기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 분틱봉의 일간 갭 보정 선택 기능이 있습니다. 어, 이 기능은 어, 일간 갭이 발생됐을 경우에 갭을 보정해주는 기능으로 어, 당일의 시가와 전일의 종가가 차이가 발생할 때 당일의 시가는 그대로 놔두고 전일 종가를 끌어올리거나 끌어내려서 당일 시가와 맞춰주는 기능으로 갭을 없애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차트 표시 탭에 보시면 종류에서 다양한 유형의 차트로 띄워보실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차트, 차트 좌측 메뉴에 차트 유형에서 선택해서 차트를 선택해서 볼 수 있는 내용과 동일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격대별 거래량 표시를 체크를 해서 매물대를 그려보실 수 있습니다. 네, 포지션 차트로 보기 기능은 어, 포지션 차트에 체크를 해 놓으시게 되면 매매 신호를 적용하셨을 때 포지션, 포지션 차트로 나타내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전략을 적용을 하시면 방금 전에 보셨던 봉 차트가 바 차트로 바뀌어 있고 매수 신호 구간은 빨간색으로 나타나 있고 매도 시가, 매도 신호 구간은 파란색으로 나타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Y축 탭에서는 Y축의 범위를 지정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전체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차트가 띄워져 있는 전체 구간에 대한 Y축으로, Y축이 나타나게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Y축이 차트 앞 구간부터 뒤까지 전체 구간의 Y축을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기본 차트 플러스 지표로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 기본 차트, 봉차트와 이동평균선 지표의 두 개의 축을 같이 예, 포함해서 나타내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을 때 이동평균선의 폭까지 Y축의 범위를 잡아주게 됩니다.
화면, 화면 기본 차트로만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봉 차트를 기준으로 해서 봉 차트의 최, 최소값과 최대값을 기준으로 해서 Y축의 범위를 지정을 하게 됩니다. Y축은 사용자 지정으로 해, 선택해서 임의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입력을 해서 지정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Y축을 나타내실 때 로그로 Y축을 표시해 주는 어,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Y축의 범위를 나타낼 때 어, 자동으로 선택을 해 놓으시게 되면은 Y축의 범위를 자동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 다음 고정이나 호가 단위 고정은 Y축을 지정한 숫자만큼 나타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열 개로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총 Y축의 범위를 열 개의 Y축을 나타내게 됩니다. 호가 단위 고정은 호가 단위로 나타낸 것이고, 그냥 단순한 고정은 어, 열 개의 범위를 단순한 값으로 나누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네, 차트창 속성의 주요 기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의 배경을 더블 클릭하셔서 차트창 속성을 띄웁니다. 먼저 정보 탭에 보시면 왼쪽 상단에 데이터가, 데이터가 표시가 있는데 어, 기본으로 하나만 표시로 되어 있습니다. 선택되어 있는 값을 어, 차트 상단에 하나만 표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 선택을 표시 안함으로 선택을 하고 적용하면은 상단에 표시값을 모두 사라지게 만듭니다. 또 모두 표시로 선택하게 되면 차트와 이동평균 또 시스템 전략이 적용된 것을 각각 다 어, 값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 최저가 표시는 차트 화면에 최저가와 최고가를 표시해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 차트 데이터 tooltip 표시 체크를 하시면은 차트에서 tooltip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마우스를 올려놓으시면 tooltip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 다음 Y축 표시 위치를 오른쪽으로 지정하실 수도 있고 왼쪽으로 지정, 지정하실 수도 있고 오른쪽 왼쪽에 모두 나타내실 수도 있습니다. Y축을 양쪽으로 모두 나타내면 오른쪽과 왼쪽에 모두 Y축이 나타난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현재가나 전일 대비 등락률 표시는 Y축의 현재가 전일 대비 등락률을 나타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배경 탭에서는 배경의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현재 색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다른 색으로 변경해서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어, 배경색을 적용을 했는데 적용되지 않는 이유는 시스템 적용 시의 색상이 흰색으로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스템 적용 시의 색상을 노란색으로 적용을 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적용이 되고 시스템을 삭제하면 회색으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시스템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배경의 색상을 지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눈금선, 눈금선도 어, 표시를 하거나 표시를 어, 안, 하, 안 하는 방법으로 예, 이렇게 눈금을 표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 기준 시간 부분이 있는데 Y, X축에 표시되는 시간을 시장 시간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해 줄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장 시간으로 선택을 하면은 해당 거래소의 시장 시간으로 표시를 하게 되고, 여기서 서울, 도쿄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우리나라 시간을 기준으로 X축을 표시하게 됩니다. 마우스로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X축의 시간은 우리나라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글꼴 탭에서는 글꼴의 어, 종류나 크기, 색상을 변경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 글꼴 색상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글꼴 색상이 다른 색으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기타 탭에서는 어, 스크롤바 설정이라든가 다른 기타 설정들을 하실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스크롤바는 화면을 분할해 놓으셨을 때 어, 자동 숨김 기능 또는 뭐 항상 표시 기능을 선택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스크롤바는 하단에 나타난 이 스크롤바를 자동으로 숨기거나 또는 항상 표시로 나타내거나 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또 하단에 보시면 어, 기능 중에 차트 보조도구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체크를 해 놓으시게 되면은 보조 툴바를 적용하셨을 때 이와 같은 수평, 수평선이라든가 기타 보조 툴바를 차트상에서 그려 놓으셨을 때 차트를 닫았다가 다시 열게 되면 이 저장 그려놓은 보조 툴바들이 그대로 나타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X축 항, X축 여백 항상 유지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X축의 여백을 항상 오 값을 유지를 하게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X축 여백을 십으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으로 적용을 하고 스크롤바를 움직이시면 항상 십 공간만큼의 여백을 어, 나타내게 됩니다.
그 다음 Y축 여백도 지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상하의 여백을 십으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하시면은 상단과 하단의 여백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십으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예, 여백, 상단과 하단의 여백이 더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하단에 보시면 분할 차, 분할된 모든 차트의 적용 기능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하나의 차트를 띄워놨는데 차트를 분할해서 여러 개의 차트로 띄워 놓으셨을 때 분할된 모든 차트의 적용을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차트창 속성에서 지정한 내용이 다른 분할된 차트에도 모두 동시에 적용되는 기능입니다.